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의 혜원입니다. 오늘은 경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경칩은 삼월 육일인데 경칩은 한문으로 보면 어떤, 어떤 뜻일까요? 놀랄 경자죠. 놀랄 경자. 놀랄 경자에 이런 놀랄 경자의 칩인데, 에, 이런 칩자 쓰죠. 그렇죠? 동물 등자. 저는 놀랄 경자를 중학교 때 배울 때 어떻게 외웠냐면, 이 경자가 공경할, 공경할 경자잖아요. 말이잖아요. 밑에 말 맞춰. 누가 말이 공경한다. 그러면 얼마나 놀랄겠, 놀랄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놀랄 경자를 이렇게 외웠는데, 칩은 뭐 어떤 단어고 하는 말 뜻을 보면 이런 뜻이 뭐 물, 땅 속에 잠자는 동물, 이거 집자잖아요, 집자. 이 곤충이, 곤충이 바로 땅 속에 머물러 있다. 그런데 경칩날은 바로 우리가 곤충들이 땅에 잠자고 있는 경칩이 놀래서 깨어난다. 왜 놀래서 깨어나느냐 라고 보면, 통상 우리가 지난번에 또 말씀드렸다시피 경칩은, 경칩은 우리가 이제 이월 절기잖아요. 이월 절기. 우리가 사주팔자를 보더라도, 사주팔자를 보더라도 경칩이 안 지나면 아직까지 일월달 사주로 봐서 사주를 정해야 되고, 이월이 지나, 이 경칩이 지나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월이 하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경칩은 이월 절기인데, 우리가 이제 이월은 통상 양력으로 따지면 삼월 오일이나 이제 육일 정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한반도 이렇게 지도를 그려다 보면, 이 지도도 보면 이제 이렇게 한량정선이 이 추운 기운, 추운 기운이 남쪽에서 날, 이제 따뜻한 기운과 서로 부딪혀서 이제 비가 오고 번개를 친다 이거죠. 번개를 치면 놀래서 그 소리에 잠자던 개구리도 태어난다. 바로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 경칩을 한문으로 뭘로 표현했냐라고 보니까 이 경자라 치고 열개자 이런 표현을 썼대요. 그 열 개째를 썼는데, 이 왜 계칩이라고 안 하고 왜 경칩을 했냐라고 한나라의 무제 아버지가 이름이 유계였다 하네요. 유계, 유계. 그래서 이 개 이름을 피하기 위해서 계칩을 하니까 좀, 좀 이상 좀 상스럽죠. 계칩이라 하다 또 한나라의 무제 아버지 이름이 유계니까 무제가 좀 이 이름 따면 피하면 좋겠다 해서 뭐 경칩 이름을 바꾼데, 현재 일본에서는, 일본에서는 아직도 계칩이라 하고 그렇게 한답니다. 그래서 경칩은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풍수가 있고, 과거에 제가 경칩 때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농사꾼들은 농사할 준비를 많이 하죠. 이제 벌써 남쪽에는 이제 어, 모내기 하기 위해서 논에 물도 대고 그런 형성이 있고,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뭐 한국에만 있는 풍습 중은 아닌데, 우리가 화이트데이 또 뭐 발렌타인데이 그런 남녀가 서로 어떤 초콜릿과 사탕을 교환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원래 발렌타인데이가 내가 사랑하는 남자가 있는데 그동안 말을 못했으니까 한번 초콜릿을 줘가지고 한번 말을 건네보기 위한 목적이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화이트데이하고 발렌타인 같은 날이 뭐냐면 바로 이와 같이 경칩날, 경칩날 우리가 은행 알 있잖아요. 은행알. 그걸로 인해 가지고 서로 주고 은행나무 아래서 답도를 했다는 그런 풍속이 있답니다. 왜 하필 은행나무일까요? 세상사 이치를 보면 나무도 안놈 순놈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은행나무도 안놈 순놈이 이쪽에 안놈이 있고 이쪽에 순놈이 있어야 순놈이 있어야 요 안놈 은행나무가 열매를 맺히거든요. 그래서 이 은행나무 주위에서 한 바퀴 돌면서 서로 은행나무 은행 열매를 서로 나눠 먹었다. 그런 뭐 옛날에 풍속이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자, 경칩이면 에, 땅속에 있는 곤충도 깨어나고 깨어나고 중요한 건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 자연의 이치는 이랬는데 우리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죠? 잠자던 잠자던 곤충이나 깨구리도 깨구리도 이제 또 다른 활동을 하기 위해서 또 다른 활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이 새롭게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경칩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clears throat> 아무리 재수가 그 무거운 저 아주 중죄를 지르지 아니한 그 죄는, 근데 옅은 죄는 나라에서 풀어줬다고 합니다. 풀어줬다 합니다. 왜? 하물며 땅속에 있는 그런 것들도 뭐 세상에 내 새로운 생명을 탄생하기 위해서 깨구리가 서로 뭐 암수가 서로 붙어서 알을 놓고 해가지고 웅덩이 알을 놓고 해가지고 그 새로운 생명을 하는데, 인간도 이제 새롭게 출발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재수도 풀어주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남녀들도 아까 말한 또 은행나무, 은행나무 안에서 뭐 탑들이 비슷한 거 돌기도 하고 그렇게 했다랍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네요. 이제 아까 언젠가 저 우수가 영동달에도 그런 말도 남겼다시피 이제 이월은 봄이잖아요. 그렇죠? 음력 이월은 봄이잖아요. 딱 양력은 삼월인데 이제 삼월이면 바로 봄인데, 봄은 모든 새로운 생명이 시작이라는 거죠. 시작. 그럼 어떻게 했냐? 우리 삶도 과거에 뭐 서먹서먹 뭐 혹시나 서원한 관계가 잘 안 맺혔다 그런 사람이 있으면 이제 경칩날 중심으로 해서 이제 서로 화해하고 그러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요즘 바이러스가 참 문제잖아요. 그렇죠? 바이러스가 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에, 뭐 사람 활동도 잘 안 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바이러스가 뭐 코로나 때문에 죽는 사람도 있는데 과거에 우리가 하루에 따지면 교통사고로 인해 죽는 사람이 많을까요? 또는 독감으로 걸린 사람이 많나요? 독감으로 걸려서 죽는 사람이 많나요? 아니면 이번 이런 바이러스 때문에 죽는 사람이 많나요? 한번 통계를 내보십시오. 세상사 이치는 천지인, 천지인, 천지인 사람은 누구나 다 천과 지가, 어? 천과 지가 다 남대로 면역력이 있거든요. 면역력이 있거든요. 우리 몸에 면역, 면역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깊은 바이러스가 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면역력을 잘 키우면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거든요. 우리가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공치다 보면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clears throat> 프로는, 프로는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공이 가고 안마는 걱정한 대로 공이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공을 쳤는데 저기 해저드나 빠지면 어떨까? 안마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꿈꾼 그대로 갑니다. 왜 걱정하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 몸도 걱정을 하면 우리가 몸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이 안 옵니다. 이때 우리가 하루하루를 즐겁게 걱정하지 아니하고 편하게 살면 우리 인체는 면역력 때문에 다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슨 코로나 등등 바이러스다 등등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경칩날의 기점으로 우리가 이제 새롭게 봄을 맞듯 새로운 새싹이 태어나듯 우리도 새롭게 새롭게 행동을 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경칩날 다시 정리를 하자면 경칩은 새로운 땅 속에서 그동안에 잠을 자던 동물들도 바깥으로 나와가 또다시 걔네들이 이세를 낳기 위해서 짝을 짓고 알을 놓고 그렇게 하는 새로운 잉태를 하는 그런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도 우리 사람들도 그동안에 서운하게 지냈던 서먹서먹하게 지냈던 그런 관계들이 있다면 다 풀고 다 화해하고 자 새롭게 시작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